남들이 봤을 때 불편하다고 느끼는 건 어떤 느낌이겠어요? 포즈가 이상해. 팔이 너무 긴 것 같아. 이런 것들 있죠. 그거는 보는 사람이 불편함을 느꼈다는 거야.
아, 네. 어,
그림을 보는 순간에. 저는 중학생 때 입시를 잠깐 했다가 현재는 취미로 서브컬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제 고민은 제가 장점과 단점이 아주 명확한데 문제는 과하게 명확한지라 장점을 살려야 할지 단점을 고쳐야 할지 갈피를 못 잡겠다는 점입니다. 그림체가 완전히 데포르메된 미소녀풍으로 잡혔는데요. 그래서인지 인체가 아주 취약합니다. 지인들에게 조언을 구하면은 하나같이 인체만 공부하면 된다라는 소리를 듣곤 합니다. 제가 보기에도 인체 때문에 그림을 망친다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물론 장점은 있습니다. 깔끔한 셀 채색 그림체를 가지고 있는데 채색 쪽에서는 전공자에게도 크게 흠을 잡혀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장단점이 매우 명확한 그림체인데 이런 경우에는 장점을 개발하는 게 더 나은지 아니면은 단점을 고치는 쪽이 나을지 고민됩니다. 취미 그림이다 보니까 보기에 어색하지만 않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어렵습니다.
장점이랑 단점 같은 게 저는 되게 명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장점은 역캐를 잘 그리고 채색 같은 쪽이라든가 그냥 색 고르는 쪽에 있어서 아, 이 색에는 이 명암을 써야겠다라는 게 바로바로 되는데, 이제 단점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인체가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체 좀 어색해지는 경우도 많고, 특히 이제 남캐라든가 데포르메가 심하지 않은 캐릭터들을 그리게 되다 보면은 항상 인체가 망가지고 좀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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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인체를 잡아보자 하고 크로키를 시작했는데 제가 크로키를 진짜 못해요.
음, 음.
<laughs> 연습을 안 하다 보니까 계속 흐트러지더라고요.
피규어 드로잉 한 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지금 화면에
이거가 내가 봤을 때는 크로키를 하고 있는 게 아니네. 이거는 크로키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비슷하게 따라 그리고 있는 거죠.
<laughs>
크로키를 할 때는 있는 그대로 보고 그려야 되는데 있는 그대로 보고 그리는 스킬이 안 돼서 그래요. 이거는 되게 안타까운 점이 크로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해 준 사람이 별로 없어.
아,
그래서 그래요. 물론 이게 타고나기를 그걸 안 배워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존재를 하긴 합니다. 근데 없는 사람이라도 본인이 요점만 잡으면 할 수 있거든요.
네.
후천적으로. 근데 자기가 요령이 없어서 그래. 그냥 간단하게 조금 얘기를 해주자면은 이 선 하나 있죠?
아,
팔 선 하나 있죠? 얘를 있는 그대로 가져와야 돼. 이 선 자체를. 근데 자기가 선을 안 보고 있어요.
아, 아,
선을 그리는 게 아니고 팔이라는 개념을 보는 거야. 그렇게 그리면 안 돼요. 얼굴도 각도가 몇 도인지 어디서부터 꺾이고 있는지 그걸 보고 이 선분을 가져와서 그려야 돼. 내가 이 선분을 보고 베끼는 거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 솔직히.
아,
예를 들면 이런 얘기야. 내가 선을 이렇게 그렸어.
네,
자, 이걸 보고 옆에다가 똑같이 따라 그려보세요. 똑같이 할 수 있잖아.
네.
근데 이걸 잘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그리니까 한 소리예요. V자 모양으로 생겼네? V.
아,
완전 다른 각도로 다른 모양으로 그려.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야.
이거는 크로키가 아니에요. 자기가 알고 있는 걸 다시 그냥 비슷한 모양으로 재조립하고 있는 거지.
아,
오히려 본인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재조립을 하려고 하면 더 어렵잖아, 사실.
아,
저렇게 하는 크로키가 왜 효과가 없냐? 내가 아는 것만 계속 다시 그리고 있을 뿐이잖아. 새로운 걸 알아야 되는데 사람이 허리가 꺾일 때 저렇게 꺾여 있는구나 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내가 맨날 꺾는 그 허리를 그리고 있으니까 새로운 거가 들어오질 않지.
아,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인체가 조금 나아지지 않겠어요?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장점을 살려야 될지 단점을 고쳐야 될지 갈피를 못 잡겠어요 라고 했는데, 이게 어떤 점에서 이제 접근을 하면 되냐면요, 사람의 장점과 단점이라는 것은 단점이라는 마이너스 단위가 있는 게 아니야. 정확히는 능력치가 부족하기 때문에 단점인 거예요. 그렇죠? 단점이라는 마이너스 포인트가 있어서 그걸 삭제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충분히 올라오지 못했기 때문에 단점인 거예요. 내가 만약에 가지고 있는 능력치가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존재를 한다고 칩시다. 이 중에서 제일 잘하는 어떤 거는 장점이고 제일 못하는 거는 이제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네,
자, 이때 그러면 나는 단점을 커버해야 될까? 장점을 높여야 될까? 라고 하면은요, 조건이 있어요. 단점이 불편하면 안 돼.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지점이 남들이 보기에 불편하면 고쳐야 돼요. 이게 지점이야.
네.
최소 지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를 못 넘었으면 채워야 돼요. 남들이 봤을 때 불편하다고 느끼는 건 어떤 느낌이겠어요?
아,
포즈가 이상해. 팔이 너무 긴 것 같아. 이런 것들 있죠. 그거는 보는 사람이 불편함을 느꼈다는 거야.
아, 네. 어,
그림을 보는 순간에. 그건 고쳐야 돼요. 근데 이 단점을 넘어가면은요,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안 불편하게 돼. 근데 안 불편하다는 건 뭐냐면은 좋다는 뜻은 아니야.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은 이게 막 단점을 막 너무 부각돼가지고 보는 사람을 불편하지는 않게 한다는 거예요.
아,
적어도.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은 장점만 보게 돼.
네.
얘가 특출나지 않기는 하지만은 적어도 내 장점을 가리지는 않게 얘가 빠져주는 거야. 그게 마지노선이야. 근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본인이 말한 단점은 불편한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않아요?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한테 이렇게 조언을 구했을 때 이 사람은 이게 별로라고 하고 이 사람은 저거가 별로라고 하면은 그건 이제 취향의 문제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일괄적으로 하나가 계속 나오고 있다.
네,
그거는 다 같이 불편함을 느낀다는 거야. 이건 객관적인 단점이 상태라는 소리예요. 그거는. 불편함을 일으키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장점을 얘가 잡아먹게 돼요. 그러면. 마지노선을 넘지 못하는 단점은 장점을 잡아먹습니다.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제가 그림을 봤을 때 솔직하게 말하자면은 내가 봤을 땐 이 그림은 유독 잘 나온 것 같아. 왜냐면 다른 그림들 제가 보내준 걸 봤을 때는 본인이 색을 잘 쓴다고는 얘기를 했지만은요, 그거 외에 나머지 부분을 조금만 더 채웠으면 좋겠어요. 보통 우리가 채색을 잘한다는 개념을 얘기를 할 때는 사실 그림자를 잘 넣는 것도 채색의 일부죠. 그림자를 잘 넣으려면 데생력이 있어야 돼요. 인체 데생력으로 그림자를 넣는 거거든. 몸 어디에 그림자를 넣는지 알려면 몸을 그릴 줄 알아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본인이 그림자 넣는 스킬이 지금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네.
왜냐면 자기가 인체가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이에요, 그거는.
아,
그래서 자기가 채색을 지금 잘하냐고 묻는다면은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색 감각 확실히 좋은 것 같아. 근데 그거가 채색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채색이 지금 정돈이 잘 안 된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
그림자가 너무 많이 엉켜있고 그런 것도 불편하게 느껴져요. 결과적으로.
아, 네.
그러면은 채색 스킬도 약간 아직은 불편한 지점 안에 있는 거야.
장점에 집중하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은 마지노선을 넘었을 때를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는 항상. 나머지가 불편하지 않은 지점 안에는 있어야 돼.
네.
만약에 이렇게 불편해지는 지점들이 여러 개 있는 상태에서 장점만 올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 이 마지노선이 장점에 같이 끌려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laughs> 왜냐면 차이가 더 느껴져. 잘하는 게 더 클수록 못하는 거랑 차이가 점점 더 느껴지기 시작해요. 얘네들이 더 부각되기 시작해, 그러면은.
아.
그렇다고 이걸 엄청 잘하라는 건 아니야. 그냥 중간만 맞추면 돼. 이거 생각보다 조금만 연습하면 중간은 맞춰지거든요. 어떤 느낌이 들면은 이제 마지노선을 넘었다고 생각하면 되냐면은 내 그림이 봤을 때 어떠냐라고 했을 때 장점 위주의 피드백이 오거나 단점이 먼저 안 나와요.
아 네.
그러니까 혹은 밍숭맹숭한 피드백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장점이 두드러지지 않을 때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평균치인 경우에는 느낌 괜찮은데?
아.
약간 이런 식의 이제 애매모호한 표현들이 나오곤 하는데, 근데 이제 본인이 보통 원래 단점을 일부러 먼저 말 안 해주기도 하잖아요.
네.
그쵸? 본인이 아마 조금 캐냈겠지. 아쉬운 점 있지 않아?
<laughs>
하고 본인이 캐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캐냈을 때 이거 좀 주의할 점이, 사람이 이렇게 억지로 단점을 말하게 시키면은요, 없는 단점을 만들기도 해요. 그걸 조금 조심해야 돼.
아.
엄청 짠해가지고, 아, 근데 이건 좀 이상한가? 아, 뒤늦게. 그러다 보면은 어떤 식의 느낌이 나기 시작하면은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 말이 안 맞기 시작해요. 조금씩. 되게 취향적인 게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아 네네.
그리고 이제 표현 자체도 강하지 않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단점이 명확하면은, 아, 근데 솔직히 약간 인체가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 이거는 약간 확신이 있잖아요. 본인이 말하는 사람이. 근데 이제 확신이 약해지기 시작해.
네네.
예를 들면은 인체 좀 더 좋아지면 좋을지도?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짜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리까리한 거야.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말이 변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걸 보면은 이제 자기가, 아, 그러면은 내가 웬만한 거 마지노선 넘었다라고 이제 생각하면 돼요.
네.
그쯤에서. 결론은 뭐냐? 이제 장점을 기본적으로 주로 개발하는 것은 매우 좋다. 하지만 단점이 마지노선을 넘어주지 않으면은 단점이 장점을 잡아먹는 수가 있다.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내가 봤을 때는 뭐 인체가 엄청 뭐 못한다는 생각 솔직히 안 들거든요. 어색하긴 한데 근본적으로 이 사람은 인체를 못하는 사람인가 보다 이런 느낌은 아니라는 거지. 연습하면 나아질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용기를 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